남로당 무장 반란 사건이라고 어, 이 국감장에서 여순 반란 사건에 대해서 규명을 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여순 반란은 이 여수에 주둔했던 제십사 연대가 제주 사삼을 진압하러 가라는 이승만 당시 대통령의 출병 명령이 부당해서 거부했던 것이죠. 어, 그 결과 제주, 제주에서는 만약에 십사 연대가 그 명령을 따랐더라면 막대한 인명피해가 더 추가적으로 일어났을 가능성이 있죠. 자, 위원장 발언 좀 합시다. 조용히 좀 해주세요. 당시 어, 남로당 무장 반란 사건이라고 한다면 남로당의 군사부장으로서 여순 사건에 대해서 가장 큰 책임은 그, 그 당시 남로당 군사부장이었던 박정희 씨였고, 그것으로 인해서 무기징역이 선고됐다 하는 것이 동아일보 당시 천구백사십구 년 이월자 보도입니다. 어, 역사적 근거를 확인해 주시고, 그런 역사의 무지로 인해서 현재의 국민주권정부의 대통령이나 대통령 보좌역도 명예를 호소, 어, 훼손하고 모욕하는 발언은 위원님의 국감, 어, 권한에, 어, 월권하는 것이고요. 권한 남용이 없도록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